여러 가지 편지지들이 한 번에 묶여있는 이 편지지 묶음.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이런 편지지들을 산 경험이 있을 거예요. 이건 정말 귀여워서 좋은데 문제점은 이 편지를 쓰고 난 다음에 담을 봉투가 없어서 봉투를 따로 사야 되거나 아니면 여기에 맞는 봉투를 만들어줘야 돼요. 그게 이제 번거로워서 항상 세트를 사기도 하는데, 이 편지지 묶음, 편지를 다 쓰고 난 다음에 조금 예쁘게 봉투처럼 담을 수 있는 종이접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장 쉬운 단계, 첫 번째는 이런 쪽지 접기를 할 거고, 두 번째 쉬운 것, 세 번째, 네 번째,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좀 다섯 번째. 순서가 이건 정말 쉽고 그 다음 쉽고 조금 비슷한 난이도인데 그 다음 제일 어려운 거, 이렇게 다섯 개를 접어볼 겁니다.